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투애니원이라는 걸그룹이 지난 이천십일 년 내가 제일 잘 나가라는 노래를 발표했습니다. 이 노래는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큰 인기를 끌었을 뿐 아니라 지금도 방송에서 심심치 않게 나오기도 합니다. 저는 당시 그 노래를 들으면서 지금 사회에서 사람들의 생각을 잘 보여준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시대는 자기 피알 시대라고 말합니다. 내가 나를 자랑하고 내가 나를 드러내야 한다고 하죠. 물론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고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자부심을 느끼는 것이 꼭 나쁘다고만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남을 깔보고 나만 잘났다는 생각은 바르지 않습니다. 교만은 독선을 낳고 독선은 잘못된 판단으로 나를 망치게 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 문제점도 거기에 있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리더들을 중심으로 성도들의 마음이 나뉘었습니다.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예수님파로 나뉘어서 우리만 옳고 다른 이들은 다 틀리다는 교만과 독선이 교회를 무너뜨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바울은 이처럼 말하죠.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라. 바울도 아볼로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는 사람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함을 알고 겸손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내 힘과 능력으로는 결코 죄에서 구원받을 수 없음을 깨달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것이 바로 참 신앙입니다. 만일 거기에 나의 공로, 나의 자랑이 들어가면 잘못된 길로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단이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조건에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이 들어가면 모두 이단입니다. 이만희든 안상홍이든 정명석이든 예수님도 믿지만 다른 사람을 내세우는 것이 바로 이단입니다. 너무나 감사한 것은 우리는 예수님을 믿은 것밖에 없는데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동안 성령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셔서 지켜주시고 돌보시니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러니 성도가 할 일은 오직 하나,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바로 그것뿐입니다. 예수님 믿으며 살면서 복 많이 받으세요. 부자도 되고 성공도 하세요. 세상에서 인정도 받고 칭찬도 받는 사람이 되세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자신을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마세요.
내가 이룬 부도, 성공도, 성취도 하나님 내려주신 은혜이니 오직 하나님만 높이세요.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고백하세요. 바울처럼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는 여러분이 될 때 하나님도 여러분을 자랑스럽게 여기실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복된 주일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예수님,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것이 너무나 감사한데 살아갈 동안에도 때를 따라 도와주시고 힘주시고 주님의 일꾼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겸손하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의 도우심 구하며 겸손하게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 되게 하시고 우리의 성품이 주님의 성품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